로얄티를 줬는데 예, 우리 대한민국 우리 국민을 따뜻한 마음으로
표출 못하고 있는 상태가 더 위험한가 봐요. 사실 여기 장호원 지역인데.
아니 여기 이분들 우리 시민분들이 진짜 이번에 예, 우리 교민 여러분 따뜻하게 조금씩 이렇게 다들 100% 다 동의가 안 되거든요. 조금 불편한 분들도 있죠. 그런데도 이렇게 아주 따뜻하게 해주셔서 정말 사회에서 또 이렇게 그 우한 교민 여러분의 고생하고 있는 또 뭐 우리 그 의료진들 많은 분들 이렇게 같이 이렇게 격려를 좀 해주시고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쪽으로 조금만 한 10분도 안 10분 정도.
그러면 뭐 우리 논산 오세요. 언제든지.
광.
천하금성으로 중간에 낀 데가 창원에
예. 맞아요. 그
됩니다.
화이팅! 화이팅! 이천시 화이팅! 화이팅!
논산시 화이팅!
화이팅!
수원시도 화이팅!
다 같이 교민 여러분! 화이팅! 사랑합니다! 이천 시민 여러분 화이팅! 화이팅! 교민 여러분 건강하세요. 화이팅! 화이팅!